메가 저금통 미션은 서로에 대한 배려이자 에티켓이야.
오늘도 브롤대디야. 오늘은 제발 저금통 좀 해주라, 메가 저금통 좀 해주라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해줄게. 이게 그 세컨 계정이라 본 계정인데, 지금 여기 보면은 메가 저금통이 지금 우리 팀이 지금 보면은 진짜 20명이 했거든? 21명이? 이거 엄청나게 많이 한 거야. 근데 다른 데 보니까 엄청 안 하더라고. 근데 내가 세컨 계정에서 보니까 얘보다 반도 안 했어. 이거 진짜 나 세 번 이겼잖아. 딱 반 이기고 반 졌는데. 그래, 세 번이라도 해야 돼. 진짜. 아니, 여섯 번이라서, 그러니까 지는 건 어쩔 수 없어. 했는데 지는 건 다 인정을 한단 말이야. 근데 안 하는 애들이 짜증나는 거지. 이거 남을 위해서 해줘야 돼. 이거 내가 볼 때 본계정은 무조건 꽉 차게 생겼어. 이게 무시 못해요. 어? 지금 딱 하루 남았는데 안 한 사람 진짜 양심적으로 해야 돼. 이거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해야 돼. 이건 여기 본계정은 양심적인데 다른 데들 메가저금통 안 한 데 많거든? 무조건 해줘야 돼. 알았지? 이건 진짜로 이거 에티켓이야. 메가 저금통을 하는 건 서로에 대한 에티켓이야. 이렇게 주제로 해야겠다. 그럼 안녕.
아들이 맨날 바쁘다고 아빠가 한 거 안 봐주니까 아빠가 유튜브를 찍을 수밖에 없었잖여.